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팔 회 이십구 번입니다. 어법상 틀린 거 고르는 거고요. 어법 문제는 어법이 포함된 그 문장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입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예요. 어디에? 자, 여러분 the same as는 세트예요. as 이하와 똑같은 동일한 시장으로 진입하는 거. 근데 뭐와 똑같은 거죠? 자, 관행 conventional agriculture까지가 관행 농업인데 그 농업의 제품이니까 뭡니까? 농산물이죠. 관행 농업이라는 게 그럼 뭐예요, 여러분? 기존의 농업 형태예요. 그러니까 화학 비료나 아니면은 유기 합성 농약 이런 것들 사용해서 어, 작물을 재배하는 그런 유형의 기본 농업 형태를 말합니다. 그러한 어, 기본 기존의 그 농업 형태로 인해서 생산이 된 그 생산물이 be likely to도 중요하죠. 뭐 할 가능성이 있다. 결과를 낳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결과로 이어지다라는 lead to와 동의어인데요. 어떠한 결과를 낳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 유기농 산물, 유기농 제품이니까 유기농 산물이, 자, 여러분 지금 이 문장의 어, main verb가 result in인데 지금 또 동사가 나올 수가 없겠죠. 그러면은 이 자리에는 뭐가 와야 됩니까? 바로 이 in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인 being이 와야 돼요. 동명사. 그러면 이 앞에 organic produce는 뭐가 될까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유기농산물이, 자, be subject to는 뭐의 지배를 받다. 동일한 똑같은 경제적 상황의 지배를 받는다라는 그런 내용의 결과를 낳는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지금 주, 어, 동사가 두 개가 왔어요. 어떠한 접속사 없이 한 문장에. 그렇기 때문에 어법상 어색한 게 일 번이 되는 겁니다.